그 전략등급 한 달만 상품 가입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이제 LG화학 이야기 하겠습니다. LG화학이 지금, LG화학이 한 4, 한 5%, 5%대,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10%대를 넘어가고 있는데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트럼프 대통령은 석유와 천연가스를 쓰는데, 우리 조지아주에 요번에 배터리 공장 <laughs> 싹 데리고 가가지고 어디 유치하고 막 그런 거 있었잖아요. 그죠? 미국에서, 그죠? 근데 진짜 떠나려고 그러니까, 가지 말라고, 일해라고, 왜 그런지 아세요? 이게 이제 3대 축이 있는데, 예를 들자면은, 그러니까 뭐 AI, 로봇, 드론, 이런 것만, 국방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기 뭐 들어가냐 하면 전부 ESS야. 2차 전지가 들어간다고, 그죠? 근데 이 귀중한 자산이라고, 휘발, 자동차는 지금, 자동차는, 전기차는 석유차하고 경쟁을 하는데, 이건 경쟁 분야가 없는 거야. 어마어마한 시장이 열리고 있는 거야. 트럼프 대통령을 봤을 때 난리가 나는 거지. <laughs> 미국화 돼야 되는데, 그렇다고 중국이 지금 들어와 있다는 거 아니에요. 중국이 지금 장악하는데 여기 한국밖에 없는데 한국에 가면 안 되지, 그죠? 한번 시장 규모를 한번 따져볼까요? 지금 ESS로 전기를 생산하는 게 몇 프로 정도 될까요? 자, 그거는 이제 원료를 정교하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. 1%에서 5%대 정도 안에 들어옵니다. 그죠? 지금 화력발전, 그러니까 LNG 발전, 석탄 발전, 원자력 발전을 많이 쓰잖아요. 태양광, 풍력 쓰지, ESS 많이 쓰지 않다고. 그런데 여기서 한 3조 5천억을 하는 거예요. LG화학은. 그죠? 그러면은, 근데 이제 일부 전자회사, 전기회사에서 그런 것 아니야. LNG 그러니까 화력 발전, 원자력 발전만큼의 역할을 할 거다. 그럼 3분의 1을 한다는 소리예요. 3분의 1. 응? 그럼 1%가 안 되면은, 1%가 1%면 30배가 올라간다는 거야, 매출액이. 그러면 한 4조라 보면은 4, 32, 120조 원이 되는 거야, 매출액이. 그 정도는 팔아내야 이게 차지하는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중국이 사라지는 거야, 이제는. 탈중국이 되니까. 그럼 꼬박이 둘이 될 수도 있는 거야. 240조 원이 매출이 나오는 거야? 연간 매출액이? 그 정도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야. 너무 어마무시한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. 이거는 여러분도 꼭 확인해 보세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 valuation이 그런 게 아닌 거예요, 지금. 뭐 단순하게 9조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. 지금 한 4조에서 9조 가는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. 침투율이 그렇게 높아지는 거예요, 지금. 모든 동력 체계가 AI부터 ESS로 변한다. 그럼 LG화학은 도대체 얼마를 가야 되는 거야? 100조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아. 더 이상 가겠죠.